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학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화요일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제 27, 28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마무리하고 이제 내일부터 로마서 읽는데요. 우리가 정말 이 바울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모습을 보면서도 많이 도전을 받습니다. 또 바울이 베드로에게 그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난 베드로를 책망하는 말씀도 있는데요. 정말 그 베드로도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자기가 잘못된 부분을 책망 받을 때 그거 실수한 걸 인정하고 어, 고치는 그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도 내 주변에서 나를 어, 내 실수를 이렇게 지적하고 책망하는 사람한테 베드로처럼 이렇게 어, 정말 자기의 잘못을 실수를 인정하고 고칠 수 있는지 이 또한 또 도전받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또 함께 예수님 믿는 믿음의 좋은 친구들이 있고 서로에게 또 그런 도움과 또 도전과 또 격려가 되게 하는 어, 때로는 또 정말 이렇게. 어, 어, 책망하는 그런 좋은 어, 믿음의 식구들이 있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고 오늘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사도행전 27, 28장 읽으면서 사도행전 마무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제 써 내려갈 사도행전 29장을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그 부담을 가지고 정말 주의 은혜 안에 또그 바톤을 이어받고 복음을 잘 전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복음을 전한 바울처럼, 그리고 또 자기의 잘못을 어, 실수를 인정하고 아버지 하나님 고칠 수 있는 베드로처럼 우리가 항상 어느 곳에서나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 않고 담대히 전한 바울의 그 모습을 더욱 더 닮아가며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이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토론토에는 눈도 많이 오고 이제 정말 겨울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나라에 있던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렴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면 사도행전 27장입니다. 바울이 이제 로마로 압송되는 말씀부터입니다. 사도행전 27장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됨에 바울과 다른 제수 몇 사람을 아우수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하는 아드라무떼노 우리가 올라 항해할 때 마게도냐의 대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부로 해안을 의지하고 향, 항해하여 5절 길리기아와 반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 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함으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에 대해 안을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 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시에서 가깝더라. 9절 여러 날이 걸려 금 시간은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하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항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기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에 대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유라, 유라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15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간 지나간 신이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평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있던 날 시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20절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내 말을 듣고 그에대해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풍랑으로 배가 껴지다 27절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시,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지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요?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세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요이 물에서 닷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건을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줄인 지가 오늘까지 열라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35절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점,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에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수 있는가 의논한 후 40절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춰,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붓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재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요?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물건에 의지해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장입니다. 28장입니다. 벨리데 섬에 오르다. 사도행전 28장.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으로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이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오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 지옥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칠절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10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바울이 로마로 갑니다. 11절 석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부사에 대고 사흘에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내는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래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15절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뼈 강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찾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바울이 로마에서 전도합니다. 16장 16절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울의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제수로 내 준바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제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내 민족을 고발하라는 것이 아니니라 20절 "이름으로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세사슬에 메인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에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이 없는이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를 증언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냐는 사람도 있어 서로 25절 서로 맞지 않냐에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봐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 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보면 내가 고쳐줄까 합니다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 진줄 알라 그들은 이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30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31절입니다. 이제 사도행전 28장 마지막절 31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렇게 정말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한 바울처럼 저희도 어느 곳에서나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전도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또 만날 수 있게 돕는 그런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다될수 있길 기도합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로마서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사도행전 잘 마무리한 거 축하합니다. 못마서 읽으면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와샬롬